마지막으로 미국 투자 이민을 진행을 하실 때 사기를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이주공사가 그렇지는 않지만 몇몇 이주공사에서 투자 이민에 대한 기사에 허위라든지 피싱을 하는 기사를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가장 흔하게 얘기하는 부분이 I-526 청원서가 premium processing을 통해서 6개월이면 승인이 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민국에서는 현재 I-526에 대한 공식적인 premium processing을 허가하고 있지 않습니다. I-526은 premium processing이 되지 않지만 모든 이민국에 접수하는 신청서나 청원서는 expedite request라고 하는 어떤 급행을 요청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다 주어집니다. 이것은 I-526이라고 해서 특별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신청서랑 청원서일 경우에 신청자에게 아주 급박한 사안이 생겼을 때 혹은 미국의 국익에 도움이 되는 사안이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문제가 생길 만한 아니면 이민국에서 실수를 하는 경우에 이런 expedite request를 이민국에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expedite request가 받아들여지는 가능성은 굉장히 낮고 이게 받아들여진다라고 하더라도 I-485까지 심사가 마치고 영주권을 진행을 해야 되기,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6개월 안에 영주권을 받을 수 있다라든지 1년 안에 영주권을 받을 수 있다라든지 이렇게 광고를 하는 거는 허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I-526을 접수했다라고 해서 미국에서 체류할 수 있는 자격이 자동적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I-485를 접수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I-485를 접수해서 그 pending 기간 동안에 미국에서 일을 하면서 체류를 할 수 있기는 하지만 한국에 있는 신청자가 I-526을 접수를 하였다고 해서 미국에 갑자기 갈 수 있는 체류 자격이 주어진다든지 미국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어떠한 카드가 나온다든지 이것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또한 과거에는 I-924라고 불리는 regional center에서 프로젝트에 관련해 가지고 이민국에 접수하는 케이스가 있었는데요. 이 I-924는 regional center의 프로젝트의 structure라든지 아니면 이 business plan을 심사를 해서 이게 실제적으로 고용 창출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러한 것들을 심사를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I-924가 승인이 되었다라고 해가지고 모든 신청자의 I-526이 바로 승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 개정안에 따르면 I-925F라고 하는 신청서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 신청서는 과거의 I-924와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I-925가 승인이 된다 하더라도 투자자의 개인 자금 출처의 심사를 모두 마친 후에야 I-526 승인이 되기 때문에 항상 I-526 승인에 대해서는 이민국에서 공시하고 있는 공시기간을 따라서 생각을 하고 계셔야 합니다. 투자이민 액수가 과거 50만 불에서 80만 불로 상향 조정이 되어서 신청자가 적을 수는 있지만 갑작스럽게 심사기간이 단축이 된다라든지 하는 부분을 기대하기보다는 현재 이민국에서 공시하고 있는 심사기간을 고려해서 본인의 영주권 취득 기간을 예상을 하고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투자이민은 투자자가 80만 불이라는 큰 금액을 가지고 영주권을 취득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알아보시고 전문가와 먼저 상의하신 뒤에 진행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